안녕하십니까, 죠앤맥 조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맥입니다.
이거 별로 하고 싶지 않지만 뭐 신청해 주셨으니 캐비지 패치 키즈.
예. 그러니까 의리를 지킨다는.
패치 키즈가 뭐지?
이게 양배추인가요? 왜 국내 제목 양배추가 됐지?
양배추 인형요.
아, 양배추인형.
이 84년도답지 않게 예, 커스텀이 됩니다.
시대를 초월하는 게임이 아니었나.
<laughs> 시대죠.
의상은 어떻게?
의상은 어떻게 바뀌지?
일단 머리는
예, 아,
미쿠를 좋아하나 봐요.
예.
<laughs>
다 이름까지 정하나요?
예.
아무튼
안나 서를 해야 되는데 안나 리가 됐습니다.
베이비랜드 파크.
예. 이건 피플이란 게임이랑 좀 비슷해 보이네요.
완전 마이너. 피플이 뭐 더 늦게 나왔으니까 훨씬 낫죠.
예. 옛날에 우리 내가 초등학교 그 당시 때 국민학교지. 그때 이제 10원 넣고 하는 오락들이 있었단 말이에요.
예. 아, 예.
예, 알아요 어떤 건지.
저 아무튼 저는 문방구에 있잖아, 문방구에.
그러니까 문방구에 거기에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.
예.
<laughs>
<laughs>
그때는
예.
한번 징하게 우려먹거든.
예.
<laughs> 교환을 제대로 안 해준단 말이에요. 무슨 뜻인지 이해가죠?
예.
프로그램을 교환을 잘 안 해줘.
예.
그래가지고 그 문방구에 한 두 대 있는 거, 그게 이제 내 기억으로는 9시 뉴스 했을 때까지 동네 형들이랑 모여가지고 돈 없는 애들은 그 뒤에서 구경하고 있고 그거 막 보다가 이제 집에 들어갔었던 그때 추억의 생각이 나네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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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마지막 목숨이에요. 이 굳이 안 타고 괜히 줄 탔어.
그러니까요.
예.
그때 땅콩 까라멜이라고 했습니다.
예.
그거 하나에 20원 했는 기억이 나는데
앞으로.
그 어린 시절로 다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이 가끔 듭니다.
왜 안 되지?
저걸 굳이 먹어야 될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.
예, 없어요.
베이비랜드 돌아왔네요.
예. 예. 씬 10개면, 예, 클리어입니다. 스테이지 1 클리어. 스테이지 2.
도대체 안나링은 왜 저기를 돌아다녀야 되는지.
베이비랜드 파크니까 그냥.
같은 거 계속 돌고 같은 거 돌고.
예, 산책. 새로 날아다닙니다.
그러게요. 갑자기 난데없이 날아다니네요. 새. 야, 이거 분수가 막 아이고, 좋아, 좋아. 예, 아주 총천연 칼라, 아주.
예, 점점 찾는 칼라.
예.
오, 물고기가.
예.
뭐야?
이때부터 그걸 좋아했었던 것 같아요. 아이고, 아이고.
뭐, 물.
따라라라 그 게임도 갑자기 난데없이 물속에서 물고기 뛰어오르잖아요.
예. 예. 예.
코나미가 이때부터
으악! 빨리 건너가다 죽었어.
저기가 마야 삼각지대네. 계속 죽습니다.
게임 오. 더 이상 할 가치가 없다.
없다.
뭐, 이거 뭐.
시청해주셔서 대단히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니, 5분은 채워야죠. 한마디 하시죠.
자신의 추억이 모두 추억이 될 수는 없다.
예.
<laughs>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. 예.
예.
예, 그 추천해, 신청해 주신 분은,
뭐 했으니까 됐죠, 뭐.
예, 예, 죄송하지만 그래도 좋은 추억을 다시 상기시켜 드렸다.
뭐 죄송하지만. 이건, 아, 이거는 별로.
예, 이런 거.
예, 이거는 별로.
피포를 한 번 더 하자.
예, 예, 예.
이런 걸로 결론을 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직 5분 안 됐어요. 5분은 채우자.
한 판 더 하자 그러면.
아니요, 너무 길어요.
<laughs> 얼마나 남았는데 5분을 채우려면은
지금 4분 20, 30초.
30초를 어떻게 채워야 되냐. 아, 글쎄요.
춤이라도 추시죠.
따라라라라라라 이 제대로 하고 하는 거예요.
예. 갑자기, 예, 춤판. 일단,
따따따따따 따라다 으이 따따따따따따 으이.
어이! 예, 시청해주셔서.
대단히 감사합니다.